빨창 근처 같은데? 아니고요.
기숙사?
종저.
나님.
근데 좀 굴러 떨어지는 줄 알았네.
이렇게 기숙사로 가볼까?
갑자기 생존율이 어
아, 주유소를 먼저 가볼까? 주유소?
이, 어디야? 아,
일단 뒤질 것 같으니까 미리 우유 빠자. 템을 탁 키워놔야 돼. 바로 청소드리고.
여기도 애들 좀 많이 오는데.
여기 여기 제일 조심해야 돼. 이게 만나는 코스야.
만남의 광장.
어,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가 중앙에 있어. 싸먹힐 수도 있어 이거.
오, 호스.
와, 개비싼 거 먹었네. 메디투스는 존나 잘 나온다.
저 앞에 피, scav 한 마리가 있긴 하네. 그 초소 쪽에. Scav 좀 잡고 온다.
나의 똥, 똥 프로는 잡기 힘들다.
같이 가. 어딨어? 어디 감?
주유소 쪽으로. Scav 주유소로 들어간다. 나 주유소 내려온다.
음. 폭탄을 들고 올 거랬다.
내려갔어?
음.
어우, 뒤에서.
네, scav 잡은 거야 내가.
음.
이거 너야?
음.
주에서 들어가자. 그럼 뒷문으로 가야지. 없고
아니, 빨창 열쇠 갖고 왔네.
없다.
샷다맨인가? 어, 박터지에 싸워.
이것이 양키 스타일?
캣 테르밋.
어우씨. 이, 저, 헌터인가? 스커스인가?
스커스 같은데?
스크스 같아.
격해.
이거 기숙사 가는 길이다.
기숙사는 걸을까?
어디 가야 돼?
그러게.
야, 다시 신굴조 갈래?
신골 들어가 보자.
지금 가면 신굴조에 위험하겠다.
아니다, 여기 뒤쪽으로 돌아서 그 파밍지대 파밍하면서 신골조 들어가자.
그래도
어, 저기 저격 scav
야, 씨.
잡음.
저 새끼는 왜 나만, 나만 보면 나를, 나를 먼저 쏘려고 해, 씨.
널 좋아하나봐.
캐가 없나? 캐비가 아직 소환이 안 됐나 보네. 롤럽 한번 들리고 갈까?
음, 롤러방 쪽으로 가자.
약간 중통으로 간다, 나는. 문은 안 열려있고, 안에는 없고.
예, 발소리!
발소리 어디?
어디에?
뭐, Anosi 소리인가? 나오는 소리 잠깐 난 것 같은데.
어, 까! 사이즈!
뭐? 가스 analyzer?
응.
잘못 들었나 보네.
파워다.
컴퓨터방 우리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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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롤러방 반대편?
어, 들어간 거 모르지?
어.
응.
깜놀.
두 명 롤러방에 있다고?
아니, 아니. 우리 컴퓨터방.
나 롤러방. 캣이다, 캣.
부시.
말보로.
가자.
캐버가 안 나오나?
아니, 스카 개머리판만 나오네. 크롱 롤러방?
됐어. 어, 나 내려가는 중 이제.
뭐야, scav 사운드.
드디어 놈을 죽일 때가 됐다.
이거 우측에 있네. 건물 우측에.
잡음?
음. 산타 모자를 음.
사일로 사이 없나? 아.
됐니?
음. 가자.
아까 신고도로?
철방굴이야?
나, 나.
음.
뒤에서 나.
씨, 안 맞네.
아! Scav, scav. 두 마리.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마당에 둘이었어, 마당.
들린다.
들리는데
저 안쪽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돌아가는 중. 아, 뚫었어. 아, 뭐 이렇게 막혀있어, 지형지물에. 그라나타.
어디 있냐?
컨테이너 뒤로 넘어갔지.
어우씨, 안 보여. 음. 좀 채우고. 아, 아, 어디야, 어디야? 아우, 씨발.
야, 언덕! 산 위에, 언덕, 산 위 언덕.
나 건물 아니다.
응.
어우, 뚝배기가 살렸다, 씨발.
산 위 언덕.
기숙사 쪽에.
응.
우리 아까 있었던데.
우리, 우리 아까 있었던데.
이 새끼가, 저, 씨. 크게 못 잡겠다. 빼자냐.
응, 빼야 돼. 나 먼저 들어간다.
가자.
어디로?
일단 건물 안으로 들어가.
오는 거
우리.
원태 못 내려가니까 똥타임 같은데.
밖에 scav 기차길 쪽에. 뭐지? 말소리 나는데?
내려가자 일로.
이거 신굴주 있는 거 아니야?
음, 있어.
Scav 저기 앞에.
확인.
가스, 가스통.
야, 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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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짱!
어, 산타다.
짱 좀 더 주세요. 어, 왜 여기 나와? 아이 씨발이랑 스니커 하나 말고 좀 마셔달라고.
뭐 주는 거예요?
야, 이거 우리 딱 뒤지기 딱 좋은 것 같은데?
죽일까? 아, 아무것도 안 주는데?
산타님?
알아서 해.
뭐야? <laughs> 강남자리.
이거 산타 가방 기념으로 챙겨.
그래.
다 있어, 하나씩? 뭐야, 챙겼네.
음, 나 챙겼어. 새끼 뭐 좆도 없어서 씨.
야, 이제 scav 못 하겠는데?
스니커즈가 뭐야?
사탄 좀.
자, 안으로 들어가자 이게 안전하게.
어, 나 탄창 하나 뿌려버렸는데? 어? 내 탄창 어디 감? 하...
뭐, 뭐 떴는데?
어, 내가 방금 뿌린 거. 스크스 탄창.
여기 있다, 야, 여기.
그건 스크스 탄창이야. 움프 탄창.
가자.
아! 나 죽음!
어디야?
앞에 저격이다.
어디야?
와, 우리 왔던데 그 지하철 일, 일 층 쪽에.
못 나가네.
개깜놀. 피엠 scav야.
아, scav요?
그냥 일반 scav야. 육캐브 아니야.
네?
일반 scav.
헤드 맞았어, 근데?
어, 헤드 맞았어.
헤드 one tap. 모신인 것 같다. 말로 두 개 왼쪽으로.
아, 스커스 같은데?
하, 개깜놀, 씨. <gasps> 엠 육이 탄이야.
씨발 뭐야? 헌터야?
헌터인가봐.
Scav 맞아?
어, 완전, 완전 그냥 scav야.
뭐 있어?
아, 내 심장.
안 보이는데 쓸? 여기 있다. 컷. 얘인지 모르겠다. 빨리 총 보여줘. 아, 너네! 개새끼야.
내 심장.
헌터네.
하.
Anosi 먹어야겠다.
음, 내 시체 산타 모자 아마도 두 개거든.
이 새끼 엠육이 맞네.
산타 모자 피할 거면 하고.
그냥 탈출하고 막판 스킵할래?
그랭.
앞에 가서 탈출구니까 가자 그냥.
Anosi 시체 너무 위험한 위치에 있다. 이거 갑바 보험했어?
한 거 같기도 하고.
총은 했겠지?
어, 총은 했고. 오, 뭐야. 스, Scav 장비 좀 괜찮네.